전유진은 최근 가요무대에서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한껏 보여주었으며 특히 그녀의 진심 어린 감동적인 모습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이번 무대에서 전유진은 특별한 의미를 가진 노래를 선보였는데 그 노래는 바로 그녀가 직접 작곡한 곡이었다. 그녀는 이 곡을 선배 김동건을 위해 준비했다고 전하며 무대에서 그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선배님은 저희 할아버지 같아요 라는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었다. 전유진의 말 속에는 깊은 존경과 애정이 담겨 있었고 그 감정을 담아 노래를 부르면서 그녀의 진심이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다. 김동건 선배와의 특별한 관계를 보여주기 위한 이 노래는 그 자체로도 아름다웠지만 무엇보다도 전유진의 마음이 그대로 느껴졌기에 더욱 감동적이었다. 전유진과 김동건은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선후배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가 깊다. 김동건 선배는 전유진에게 음악적 조언뿐만 아니라 인생의 선배로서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전유진은 그런 김동건 선배를 할아버지 같다고 표현하며 그동안의 감사한 마음을 노래로 표현한 것이다. 전유진의 이 감동적인 순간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뛰어난 무대를 펼친 것에 그치지 않았다. 이는 음악을 통해 인간적인 유대감을 보여준 순간이었으며 그로 인해 수백만 명의 관객이 함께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나누었다. 공연이 끝난 후 많은 이들이 그녀의 무대에서 느낀 감정을 이야기하며 전유진의 진심 어린 모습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또한 이번 무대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음악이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전유진이 선배 김동건을 향한 깊은 애정과 존경을 담아 만든 곡은 그 자체로도 훌륭했지만 그 곡을 통해 보여준 진심은 관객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다. 특히 음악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그 속에서 인간적인 가치를 발견하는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큰 의미를 전달했다. 이 무대는 또한 전유진의 성장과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는 순간이기도 했다. 그녀는 그동안 다양한 무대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고 이번 무대에서는 그 이상의 감동을 선사했다. 그만큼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담아내고 그것을 사람들과 나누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번 공연을 통해 다시 한번 증명한 셈이다. 결국 전유진이 선배 김동건을 위해 부른 이 노래는 단지 한 곡의 음악을 넘어서 두 사람의 관계와 그들이 나누는 진심을 보여준 소중한 시간이었으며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전달한 순간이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은 그녀의 진심을 느끼며 그 감동을 함께 나누었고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것이다. 이어서 전유진의 이번 무대는 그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지만 더 넓은 관점에서 보면 한국 대중음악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가요 무대와 같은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개인적인 감정을 노래로 풀어내는 모습은 흔하지 않다.
그만큼 그녀의 용기와 진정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을 발휘하면서도 이를 통해 단순히 자신의 예술적 성취를 넘어서 인간적인 면모까지 드러냈다. 이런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더욱 큰 사랑을 받게 만들었고 그녀의 음악에 대한 신뢰와 존경이 더욱 깊어졌다. 김동건 선배도 무대 뒤에서 전유진의 진심 어린 감동을 느끼며 매우 감사해했다. 그는 전유진의 무대를 보며 이렇게 자신이 만든 곡을 선배에게 바치는 모습을 보니 정말 마음이 따뜻해진다 며 감동을 표현했다. 그동안 김동건 선배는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지만 그도 전유진과 같은 후배가 있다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꼈을 것이다. 서로를 존경하고 아끼는 마음이 그대로 드러난 이 순간은 그저 음악적인 교류를 넘어서 진정한 인간적인 교감을 보여주었다. 이 상황에서 에녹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는 과연 사랑을 선택할까요? 아니면 돈을 선택할까요? 5억 원은 단순히 큰 금액. 정현의 어머니가 그녀의 딸을 위해 돈을 던지며 에녹에게 요구하는 것은 단순히 금전을 넘어서 사랑의 가치와 관계의 중요성을 부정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고민이기도 합니다. 에녹이 강정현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 어떤 고난과 역경도 견디고 싶을 것입니다. 이때의 선택은 단순히 물질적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자신의 삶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돈을 선택하면 현실적인 문제는 에녹이 돈을 선택할지 사랑을 선택할지는 그가 가진 가치관과 삶에 대한 철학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가 던지는 중요한 메시지는 물질적 이 이야기는 복잡한 감정선과 윤리적인 선택을 요구하는 상황을 그리고 있습니다. 강정현의 어머니가 에녹의 집에 와서 5억 원을 던지며 말하는 장면은 그 것이고 경제적으로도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에녹이 가난하거나 어려운 상황에 있다면 돈은 단기적으로 매우 유혹적일 수 있습니다. 강정현과의 관계를 지키고 그 사랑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다는 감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돈을 거부하고 강정현의 어머니가 요구한 조건을 가족과 사회적인 압박을 의미합니다. 부모는 자녀의 선택을 강하게 영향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가치관을 중시하는 사회에서는 부모의 진정한 감정적 연결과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에녹의 선택은 그의 가치관, 인생에 대한 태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만족과 내적인 충족감을 가져옵니다. 결국 에녹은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이 아닙니다. 그것은 에녹에게 실질적인 변화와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가 이 돈을 받는다면 생활 수준이 향상될 때문입니다. 하지만 에녹은 단순히 경제적인 면만 고려할 수 없습니다. 돈을 받는다면 강정현과의 관계는 완전히 단절될 것입니다. 강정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의 삶은 경제적으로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을 선택하는 것은 그 자체로 감정적인 충족과 심리적인 안정감을 뜻을 거스르는 것이 상당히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에녹이 돈을 거부하고 강정현과의 사랑을 지킨다면 강정현의 어머니와의 관계는 어점에 대한 진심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어느 선택이 옳다고 단정 지을 수 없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에녹이 자신의 결정에 대해 후회하지 않는 것이 가치가 반드시 감정적 가치를 뛰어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사랑을 선택하는 것이 물질적 고통을 수반할 수 있지만 그것은 종종 더 큰 마자체로 강한 감정의 충돌을 나타냅니다. 한편으로는 금전적인 유혹이자 또 다른 한편으로는 사랑과 관계의 중요성에 대한 갈등을 나타냅니다. 이런 현실적인 고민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금전적 유혹을 따르게 되는 이유는 바로 그 돈이 제공하는 안정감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 이 상황에서 에녹은 돈을 선택함으로써 자신의 정체성과 인간관계를 포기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반면에 에녹이 사랑을 선택한다면 그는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랑을 선택하는 것은 단순히 감정적인 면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에 대한 유혹을 넘어서 진정한 인간관계의 가치를 찾는 길일 수 있습니다. 강정현의 어머니가 에녹에게 던진 5억 원은 단순히 금전적인 거래가 아니라 갈 수 없이 단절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가족적인 압박을 무시하고 사랑을 선택하는 것은 큰 용기와 결단력을 요구합니다. 결국 에녹은 해결될 수 있지만 감정적인 상처와 인간관계의 단절이 따를 수 있습니다. 사랑을 선택하면 금전적인 어려움과 사회적 압박이 따르지만 입니다. 사랑과 돈 두 가지 모두 중요하지만 그 선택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지 깊이 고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